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영상 주제는요, 나는 왜 이렇게 이 사람이 힘들까입니다. 여러분의 속마음하고 상대방의 속마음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의 속마음이 좀 벗어나고 싶다 하는 생각이 많이 드셨을 것 같아요. 상대방의 속마음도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. 상대방도 마음이 참 무거웠다 보여지는데요. 편하지 않았어요, 상대방도. 지금은 약간 무념무상의 상태에 접어들지 않았을까 싶은데요. 자, 한 장만 더 조언 카드도 뽑아볼게요. 오케이. 일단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건 상대방도 되게 힘들었겠다입니다. 요 카드가 나왔는데 이 카드는 노인이 큰 바위 덩어리를 지고 이 첩첩산중을 올라가는 그림인데요. 상대방도 여러분에게 얼마나 이 관계가 어려운지에 대해서 다 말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좀 뭔가 힘들 때 우리가 절에 들어가서 기도라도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것처럼 상대방도 좀 이거를 내려놓고 이 관계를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이성 관계라고 하더라도 정말 사람 대 사람으로서 그냥 딱 진짜 내려놓겠다 하는 좀 그런 마음이에요. 그래서 뭔가 좀 로맨틱하고 그런 분위기는 사실상 보여지지 않거든요. 상대방이나 여러분이나. 특히나 여러분들은 지금 좀 만약에 지금 헤어지신 분들이라고 하시면 진짜 그냥 나아가겠다, 나는 내 갈 길 가겠다 라는 생각이 드실 수가 있어요. 만약에 친구 관계에서 좀 들어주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지금 이 관계가 너무 힘들다, 끝이다 한 경우에는 진짜 나는 진짜 손절하겠다, 이게 좀 마음이 먹으신 상태로 보여지는데요. 그래서 두 사람 다 좀 분위기가 편안하지가 않습니다. 무엇보다 보여지는 게 여러분들은 좀 현재 에너지만 봐도 서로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서로의 속마음을 좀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과거에나 지금이나 좀 없으셨을 것 같아요. 뭔가 서로 혼자만 알고 있는 듯한 분위기가 과거에서부터 보이거든요. 상대방도 혼자 지고 가려고 하고 여러분도 이거는 방 안에서 뭔가를 좀 꾸미고 있는, 상대방 모르게 뭔가 생각하는 게 있는 좀 그런 느낌이라서 서로가 좀 동상이몽의 상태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거든요.
또 미래의 분위기도 봐도 여러분은 상대방 때문에 좀 뭔가 깜짝 놀랐다든가 끝난 줄 알았는데 아니라든가 그런 상황이 좀 발생하실 수 있고요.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좀 터놓고 싶은 말이 있다거나 아니면 여러분이 상대방에게 이렇게 터놓고 말을 해도 상대방은 좀 이게 티키타카의 대화가 흐르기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과거로 보나 현재로 보나 미래까지 보나 여러분들은 좀 커뮤니케이션의 흐름이 안 보여요. 그래서 제가 뽑은 카드가 이 조언 카드로 요게 나왔는데요. 이거는 이 기사가 이 바위덩이에 꽂혀있는 검을 뽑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림만 봐도 좀 어려워 보이죠. 근데 이게 사실상 카드가 의미하는 거는 헛수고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안타깝지만 조금 냉정하게 말하면은 지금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노력을 하는 게 과연 이 사람이 진짜 내 사람인가? 라는 그 근본적인 물음부터 조금 생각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과연 이 사람이 진짜 내 친구인가? 진짜 내 사람인가? 하는 그 물음 있죠. 왜냐하면은 이제 사실상 인간관계라는 게 이성이든 친구 관계든 서로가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이 좀 비슷하고 맞아야 되잖아요. 저는 친구 관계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서로가 서로에게 노력하는 정도, 아끼는 정도가 좀 비슷해야 되는데 만약에 한쪽만 너무 아끼고 너무 노력하고 하면은 반드시 이건 인간이기 때문에 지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이 조언 카드는 이 사람이 과연 진짜 내 사람인지부터 좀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요것도 오랜만에 좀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의 속마음을 조금 중점적으로 보는 오늘 리딩이 되겠습니다. 나는 왜 이렇게 힘이 드는지. 굉장히 공허함을 느끼시는 분들 계실 수 있겠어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나 혼자만 노력하는 관계였다면 상대방이 뭔가 바쁘다던가 핑계를 대서 좀 나 혼자 남겨진 기분이 드신 분들, 여러분이 너무 노력하시고 너무 사랑하시고 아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.
또 이게 애착 관계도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. 내가 너무 이 사람에게 강렬한 애착이 좀 형성이 되었다든가? 그게 이제 건강하게 형성이 되면 참 좋은데 상대방이 좀 미성숙하다든가 너무 막 회피형이라든가 그러면은 내가 저 사람을 아무리 사랑해도 그 사랑하는 마음이 상대방에게 온전히 전달이 안 되면, 상대방이 그거를 좀 받아들일 그릇이 안 되면 내가 너무 힘들게 되겠죠. 그래서 지금 나온 카드도 같은 맥락입니다. 안타깝게도. 그래서 너무 지친 거예요, 여러분들은. 짧은 시간 알고 지낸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 시간 안에 정말 얼마나 많은 일들과 감정이 오간 건지 여러분은 지금 더 이상 이렇게 노력할 힘도 좀 없고 힘들다, 지친다, 공허하다 요런 느낌을 좀 많이 받으셨을 수 있겠습니다. 또 이거는 합의가 안 된 그런 장거리가 발생했다? 약간 그렇게도 볼 수가 있어요. 오! 한 장이 또 나왔는데, 또 이것도 비슷해요. 친밀감. 그러니까 상대방하고 짧은 시간에라도 정말 강력한 그 친밀감과 애착이 형성이 된 거죠. 그래서 여러분은 결국 이렇게 힘든 여정을 걸어가게 되신 건데요. 너무 좀 안타깝네요. 왜냐면은 결국에는 그 사람밖에 없어서 그 사람을 너무 아껴서 친구든 이성이든 상관없이 그 사람에 대한 내 마음이 너무 커서 내가 이렇게 힘들게 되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. 마지막으로 한 장만 더 뽑아볼게요. 가까운 미래에는 계속 여러분이 그 사람을 염탐한다든가 계속 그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이 좀 계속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이 사람하고 관계를 끝내지 않고 여러분이 계속 좀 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, 조언 카드로 이렇게 카드가 나왔는데요. 상대방과의 그 다른 점을 좀 수용을 하고 내가 그 다른 점을 받아들일 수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게 아무래도 다른 게 너무 커서 좀 좁혀지지가 않아서 좀 갈등이 발생하셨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아무래도 카드에서 보여지는 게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이 좀 많기 때문에 그런, 아, 내가 이 사람의 다른 점을 좀 받아들이고 서로 맞출 수 있을까? 그게 좀 좋은 점이 되시겠습니다.
그러면 마지막으로 요 카드를 통해서도 좀 보도록 할게요. 상대방이 말을 안 한 진심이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숨겨진 그런 이 테이블 밑에 있는 숨겨진 뭔가가 있을 것 같은데 확실히 대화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. 상대방하고 좀 다른 점을 터놓고 좀 얘기를 하고. 음. 또 이거는 약간 그림 그대로 느껴주는 에너지 자체도 상대방에게 뭔가 작은 선물을 해서 뭔가 분위기 전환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도 같아요. 이게 되게 딱 진짜 선물 카드로 나와서 저는 보통은 뭔가 아직 그 미래가 좋을지 나쁠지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라고도 해석을 하는데요. 지금 제가 뽑은 이 질문에서는 상대방에게 정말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선물을 해서 상대방의 기분을 일단 좋게 만들어 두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도 뭔가 여러분에게 말을 못했던 그런 게 있더라 조금 더 편안하게 분위기가 형성이 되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은 조금 그렇게 분위기를 좀 만들어가서 서로 진솔하게 터놓을 수 있는 시간이 좀 만들어지셨으면 좋겠어요. 아까 처음에 뽑았던 카드들이 조금 끊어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거든요. 상대방하고 여러분하고. 그래서 상대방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 큰 바위 덩어리를 좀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여러분이 아, 이 관계 진짜 끝내겠어. 나는 다른 사람 만날 거야. 다른 친구랑 만날 거야가 아니라 아, 이 사람이랑 좀 다르게 관계를 시작해볼까 하는 마음으로도 나아갈 수가 있겠죠. 네, 오늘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